안녕하세요. 대한스코피아 주식회사는 좋은 종벌을 생산하기 위해서 양봉농가 유일하게 인공수정기를 도입하여 인공수정으로 종벌을 육성하고 있습니다. 자체적으로 수밀력이 강하고 산란력이 우수한 품종을 만들기 위해서 자체 인공수정을 하고, 인공수정한 왕에서 이충을 하여 왕대, 그 다음에 여왕벌, 교미 갔다 온 여왕벌들을 주문을 받아 농가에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분봉 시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분봉을 하려면 일차적으로 벌을 쪼개야겠죠.